오늘 패배극복, 자리극복이라는 제목 가지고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이렇게 떠나는 사람들의 공통점을 이렇게 보니까 이런 모습이 많이 보였습니다. 처음에는 예배를 좀 한두 번 빠지게 돼요. 예배를 빠지게 되고, 그러다가 보면 이제 예배 빠지는 <laughs> 종류가 여러 가지로 늘어나게 돼요. 가지수가 늘어나고요. 또 그러다가 멀리서 자꾸 자꾸 들려오는 소리가 뭐냐면 교회에 불만이 있다고 얘기를 해요. 뭐가 불만 있고 뭐가 불만 있고. 또 그러다 보면 공식적으로 교회를 비난해요. 그래서 빠지더라고요. 교회를 떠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실 오늘 제목이 자리, 우리 예배의 자리에 돌아가자는 제목인데요. 예배를 빠지니까 그 사람의 삶 전체가 무너져 내리고 자기의 잘못을 타인에게 돌려버리는 그런 습관을 가지는 걸 많이 봤습니다. 사실은 교회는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동일한 모습인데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은 한결같이 교회를 비난하면서 떠납니다. 근데 그 시작이 보면 예배를 떠나는 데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를 자꾸 떠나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만나는 것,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 그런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그런 자리를 오늘 어떻게 돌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배워보려고 합니다. 근데 자꾸 남의 탓을 한다고 하는 거죠. 여러분, 스위스라는 나라 아시지 않습니까? 스위스 얼마나 멋지고 아름다운 나라입니까? 그 나라에 보면 헌법 있잖아요. 나라마다 헌법이 있는데 헌법 최초의 제일 전문 처음에 총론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스위스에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스위스는 얼마나 멋진 나라예요? 헌법의 시작이 우리는 대한민국 민주주의 국가이며 모든 국민은 주권에서 나온다 이렇게 시작하는데 스위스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1조에는 우리 연방은 어떤 어떤 나라가 합쳐지고 2조는 이 헌법의 목적, 3조는 각 주의 위치, 4조가 우리나라 말은 어떤 말이고 5조가 우리 법은 어떻게 정의하고 제6조가 개인적, 사회적 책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든지 자신에 대한 책임을 지고 국가와 사회의 목적을 달성하기 위하여 각자의 능력에 맞게 기여한다. 내 책임은 내가 진다. 스위스는 그런 책임을 지는 나라입니다. 내 책임은 내가 진다. 우리는 지금 우리나라의 가장 큰 문제는 뭐죠? 국가가 행복을 다 해주겠다 그럽니다. 국가가 여러분의 행복도 아픈 것도 병든 것도 다 치유해주겠다고 합니다. 조정래 씨가 나와서 특강을 하는데 21세기에 가장 무서운 적이 뭐냐면 국가주의라고 합니다. 국가가 하나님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제 국가가 직장이 없는 사람한테 돈을 줘야 되고, 국가가 능력이 없는 사람을 일으켜서 돈으로, 뭐든지 돈으로 행복을 줘야 된다고 자꾸 그렇게 생각하는데 국가가 하나님이 되려고 그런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하나님을 멀리하는 것 중에 하나가 국가가 하나님의 역할을 대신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정치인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실은 오늘 빚내서 오늘 행복하게 살자. 나중은 어떻게 될지 몰라. 빚잔치만 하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사실은. 근데 스위스라는 이 선진국을 보니까 자기 자신의 책임은 본인이 지라고 헌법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국가가 해줄 거 아무것도 없다. 너희는 사회와 국가에 자기의 분량대로 기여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 보면은요, 이스라엘이 이제 하나님께 범죄해서 아이성에서 지난주에 패배했습니다. 여러분, 범죄한 가장 큰 문제가 뭐였냐면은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그렇게 됐는데 그 범죄 때문에 아이성에서 쫓겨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다시 하나님이 명령하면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오늘 1장에 보면은요, 8장 1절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군사를 거느리고 일어나 아이로 올라가라. 보라, 내가 아이 왕과 그의 백성을, 그의 성읍과 그의 땅을 다 네 손에 넘겨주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응답과 약속을 듣고 시작하는 것과 7장에서 나왔듯이 아무 응답도 없이 그냥 나간 삶의 차이가 얼마나 많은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듣고 시작하는 사람, 말씀으로 사는 사람의 삶이 얼마나 다른지 우리가 이거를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오프라 윈프리는 어떤 쪽으로 빠졌는지 모르겠지만 오프라 윈프리가 자기가 이렇게까지 성공하기까지의 가장 자기한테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게 나는 매일 잠언이 31장까지 있는데 하루에 한 장씩 잠언을 읽고 하루를 시작합니다. 빌 게이츠도 마찬가지였죠. 그런 사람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을 읽게 되면은요, 그 심리학자라는 벤 칼슨이라는 미국 대선 후보, 이번에 작년에 전번 훈련 대선 때 나왔던 벤 칼슨이라는 사람이 샴 쌍둥이를 이렇게 쪼갰던, 나눴던 그 의사거든요. 미국에선 신이라고 불리는 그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몸에는 140억, 그러니까 인류가 70억이라고 보면 인류의 숫자보다 많은 140억 개의 세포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몸에. 근데 들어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다 반응한다는 거예요. 세포 하나하나도 내가 받아들인 눈으로부터 감각으로부터 냄새로 들어온 게 다 반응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것을 보느냐. 여러분, 우리가 보는 것이 현재고 우리의 입이 미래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을 보고 어떤 것을 말하느냐가 우리의 인생을 결정짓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말씀을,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은 탁월했던 분들의 공통점이 잠언을 매일 하루에 한 장씩 읽었던 거예요.
잠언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국가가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 없고요. 우리 사람들이 우리의 문제를 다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정말 돈으로 우리가 모든 행복을 추구할 수 있다면 어떻게 한진그룹 딸이 남편을 그렇게 패겠어요? 그렇게 돈 많은데. 예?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요즘에. 예. 그 녹취 이런 걸 보니까 무섭더라고요. 이게 여러분, 아무리 돈이 많다고 행복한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이런 유물론적인 망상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 인간은 사실은 오늘 여호수아가 8장 1절에서 하나님을 만날 때 다시 회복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늘 이 작전이 뭐냐면 아이성을 다시 치는 그 작전이 어떤 작전이냐면은 매복 작전입니다. 매복. 여러분, 매자가 매장하다 있잖아요. 땅을 묻다, 매장이잖아요. 그 땅 속에 묻혀있을 매자하고 복, 엎드릴 복자예요. 그러니까 땅 속에 묻혀있는 작전이에요. 그 매복이 뭐냐면 군대 가신 분들은 다 알겠지만 낮에는 이렇게 수색을 하다가요, 밤에는 움직이면 적들이 보기 때문에 땅을 파고 그 안에 들어가서 매복을 하는 게 매복 작전입니다. 자, 3만 명 중에 5천 명을 그 아이성 뒤편에 북쪽에 딱 매복을 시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은 너희들이 막 뛰어다니고 싸우고 쏘고 람보처럼 빠바바바방 하면서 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 방법은 너희들 조용히 엎드려 있으라는 거예요. 인내하라는 거예요. 설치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매복하고 있었어요. 매복하니까 나머지 3만 명의 군사 중에 2만 5천 명은 양동작전이라고 그래요. 양동은 뭐냐면 저기 뭐 양평에 있는 양동면이 양동이 아니라요. 양동은 원래는 전쟁은 이 드럼 있는 곳에서 시작하는데 이 앰프 있는 곳에서 시작하는 것처럼 여기서 막 군사를 일으키는 거예요. 그러면 적들이 이쪽으로 몰렸을 때 적을 타격하는 게 양동작전이에요. 그래서 양동작전을 할 때 이쪽으로 몰리니까 주 병력 2만 5천 명이 있는 곳에 아이성에 있는 사람들이 전번에도 이겼으니까 이쪽으로 다 몰려가니까 매복하고 있던 사람들이 아이성으로 들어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아이들과 여자와 이런 다 진멸하고 거기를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불태우니까 어떻게 돼요? 이쪽에 있는 사람들은 황당한 거예요. 우리 성이 다른 사람한테 점령됐구나. 그래가지고 여기 다 점령하고 딱 샌드위치로 몰아나가지고 아이성을 진멸하는 오늘 그 내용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이성을 진멸할 때 보니까 아이 사람들만 우리한테 대적한 게 아니라요. 여러분 잘 아는 베델 있지 않습니까? 베델 교회도 많은데 베델에 있던 적들도 같이 아이하고 합쳐서 공격하기로 왔다가 둘 다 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순종만 하면 한 가지만 주는 게 아니에요. 넘치는 2배의 축복, 3배의 축복, 60배, 100배의 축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순종 하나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순종 하나만 잘해도 여러 가지로 풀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록펠러 아시지 않습니까? 록펠러 많이 들어봤잖아요. 미국의 석유왕인데 그 사람이 원래는 금광을 캐던 사람이에요. 금광을 캐는데 금이 하도 안 캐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한 달만 시간을 주십시오. 우리가 기도하면서 끝까지 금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래가지고 마지막 30일째 되는 날까지도 캐는데 금이 안 나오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 주시겠다고 약속하셨는데 금이 안 나온 거예요, 록펠러. 그래가지고 어떻게 했냐면 모르겠다. 맨 마지막에 한 번 더 쳐보자 탁 쳤는데 금이 안 나오고 검은 물이 확 쏟아져 나온 거예요. 그때 록펠러가 최초로 석유를 발견한 거예요. 그래서 그 석유를 통해서 미국에서 최고 부자가 됐습니다. 여러분, 뉴욕이요, 수도세를 안 내요. 수도 요금을 안 냅니다. 아직도 록펠러 재단에서 뉴욕 사람들은 수도 요금을 대신 내주고 있어요. 여러분, 록펠러 센터가 저도 그때 한번 봤는데 뉴욕 맨하탄에 있잖아요. 거기 모든 대학교에요, 록펠러 도서관을 다 지어줬어요. 록펠러 재단에서. 여러분, 그만큼 하나님 말씀에 끝까지 의지하고 순종하니까 금 대신 석유를 줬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방법도 마찬가지예요. 너희들 내 말 듣고 가만히 엎드려 있어. 그 매복이 얼마나 힘드냐면, 저는 강원도 양구라는 곳, 여러분 얼마나 춥겠어요, 양구. 사람들 가지도 않아요. 얼마나 추운지. 저희 어머니도 아들 보고 싶어서 왔다가 3일을 못 버티고 그냥 돌아가세요. 얼마나 추웠으면. 그런데 그 추운데 밤에 매복을 나가요. 저희들 작전을 나가는데 우리 소대원들을 데리고 나가면 땅을 파가지고 진지 속에서 들어가고 덮고 있어요. 그럼 가만히 있으면 아무리 끼어 있고 담요를 입고 그래도 뒤집어 써도 추워요. 그런데 그렇게 추운데 여기 지방도 아닌데 지방방송은 꺼주시기 바랍니다, 권사님. 예. 그런데 그 기억이 나셔서 그래요. 제가 20살 때, 25살 때 저 보러 오셨는데, 그래요. 너무 추운데 밤 이제 새벽 3시, 4시 되면 영하 20도까지 떨어져요. 온도지에서 영하 18도가 되면 철수 명령이 되는데 꼭 3시, 4시 돼야 철수 명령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정리하고 나오면 5시, 6시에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 밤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린 것 같이 새벽을 기다리는 아픔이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또 이거는 저희가 하는 훈련이지만 실제 작전에서는 우리가 졸고 있다가 누가 목을 따갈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렇게 간절히 기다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요, minority를 가지고 사용하세요. 항상 보면 minority를. 로마가 기독교화 될 때 기독교인들은 위대한 큰 성전에서 예배드려서 된 거 아니고 어마어마한 작은 굴에서 지하에서 카타콤이라고 하는 데서 그 minority를 썼고요. 예수님의 제자들도 다 minority예요. 마이너였어요. 그런 사람들을 쓴다고요. 하나님이 우리 깔끔하고 멋있게 일하실 것 같지만 하나님 그런 방법 안 쓰신다고요. 우리 교회도 여러분 죄송하지만 저부터 해서 다 약한 사람들만 모인 겁니다. 하나님, 그래야 하나님이 드러나기 때문에, 하나님 모양이 나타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기 때문에 약하고 부족하고 가난하고 병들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우리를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그렇게 어떻게 보면 매복하고 복병하고 야비한 방법 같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이런 방법이에요. 우리처럼 나이스하게 멋지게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요. 오죽하면 예수님 족보 멋지고 좋으면 좋겠는데요. 예수님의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누구냐면 시아버지하고 며느리하고 해서 난 아들이 예수님의 고조 할아버지예요. 여러분, 예수님 그렇게 그런 좋지 않은 가문에서 또 여러분 룻이라는 이방 여자의 몸에서 나온 그 핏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멋지고 휘황찬란하고 그렇게 좋은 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버액션을 정말 그래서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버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잠잠히 무릎 꿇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기다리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최초에 지난주에는 3,000명만 가서 싸워가지고 패하고 돌아왔잖아요. 이번에는 3만 명이 갔어요. 왜 그랬을까요? 여러분, 아무리 약한 존재를 우리가 보기엔 만만해 보일지라도 모든 전심 전력을 다해서 투입하는 거예요. 여러분, 축구팀 있잖아요. 맨시티. 맨시티가 그러죠. 어떤 팀을 만나도 일단 일진 다 보내요. 그래서 5대0, 6대0, 8대0 그냥 리버풀, 첼시고 뭐고 막 4대0, 5대0으로 이겨냅니다. 뭐 한 2, 3, 2대0 됐다고 뭐 선수 교체 그러진 않아요. 항상 A급 선수들만 투입시켜요. 맨시티 보면은. 정말 여러분, 왜 그럴까요? 여러분, 사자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사자도 먹이 잡을 때 전속력으로 가서 잡는다고 그래요. 여러분, 우스운 게 우스운 게 아니에요. 만만한 건 세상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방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정말 다를 때가 너무 많구나. 저도 좀 멋있게, 멋진 모습으로, 멋진 모양으로 좀 살고 싶었어요. 좀 전에도 한번 글에 올렸지만 멋진 그리스도인, 세상에서 승리하는 그리스도인, 물론 그게 제 모토이고 좋은 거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안 하실 때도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그 패배의 자리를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와야 된다고 봅니다. 우리 30절에 보면은 에발산하고 그리심산 한 제단에 놓았다 그랬어요. 이렇게 PPT 좀 넘겨주실까요? PPT에 보면은요. 잘 안 보이죠? 자, 여기 위에가 갈릴리 바다, 예수님이 계셨던 갈릴리 바다고 밑에가 사해예요. 죽는 바다고요. 왼쪽이 지중해고 저 북쪽이 이제 레바논과 시리아, 그 위엔 터키가 있는 거고 요 밑에는 이집트가 있는 겁니다. 이 나라 위치가 이렇습니다. 자, 그런데 이 아이성을 점령하고 그 옆에 있는 베델까지 두 가지 성을 다 점령했어요. 그 다음 PPT 한번 넘겨주시겠습니까? 그렇게 점령하고 나니까 이 땅이 바로 세겜이라는 곳인데 전쟁에서 승리하고 여기로 모였다는 거예요. 여기로 모였는데 왼쪽에 보이는 게 여러분 그리심산이에요. 좀 들어보신 분 계실 거예요. 오른쪽에 보이는 산이 에발산이에요. 전투에서 승리하고 요 두 팀이 여섯 지파는 에발산, 여섯 지파는 그리심산 이렇게 모여가지고 마주 봤어요. 이렇게 마주 보고서 여호와의 율법을 낭독하는 겁니다. 근데 에발산에서는 신명기 28장에 68절까지 있는데 거기서 저주의 말씀, 우리 작년에 한번 읽었을 겁니다. 신명기에 보면 20절은 축복의 말씀, 48절은 저주의 말씀이 있습니다. 저주의 말씀은 에발산에서 성도들이 동시에 낭독하면 저쪽 반대편에서 아멘하고 그리심산에서 아멘하고 반복하면 에발산에서 읽으면 에발산에서 반복하는 그런 모양이 이루어진 게 바로 이 세겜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이성을 이겼잖아요. 아이성을 이겼어요. 여러분, 오늘 저는 주일 예배 마치고 저녁에 조용히 와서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예배 드립니다. 여러분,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주일날 예배 마치고 아무도 없을 때 조용히 조용히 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려요. 다시. 오늘 예배 잘 드리게 하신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나에게 말씀으로 은혜 주심 감사합니다. 우리 성도들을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예배 드립니다. 여러분, 작은 순간, 작은 성공의 기억이 있을 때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 아이성을 완전히 진멸하고 두 개 성이나 한 번에 진멸했을 때 예배를 드렸다는 거예요. 이걸 기념하기 위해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읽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어떤 예배를 드리십니까? 삶 속에서.
어떤 교회는 그래서 이런 말씀을 써놨습니다. 교회 나가는 문에 이렇게 써 있다고 합니다. 이제 예배가 시작됩니다. 우리가 나가서 바로 여기가 아니라 나가서 예배가 시작됩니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들 학교에서는 졸아도, 아니, 예배 드릴 때는 졸아도 좋아. 그런데 학교 가서는 졸지 마. 공부할 땐 절대 자지 마. 공부하는 자리가 니네 예배의 자리다. 그렇게 하시고요. 심할 때는 성적표 공개해가지고 니네 성적 안 되니까 교회 나오지 마. 주일 예배 말고 다른 예배 교회 있지 마. 공부해. 그렇게 엄하게 가르쳤던 저 학생 때 그랬던 목사님도 계십니다. 우리의 삶의 현장이 예배의 현장인 겁니다. 여러분, 그게 정말 너무 어려운 일이죠. 사실 힘들어요. 저도 있다 보면 나태해질 때 있고 또 방탕해질 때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 깊이 새기지 못할 때 있고 또 사람들에게 상처 줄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살다 보면 그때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그 예배의 자리로 돌아가야 됩니다. 실패의 자리에서 극복하는 건 바로 예배의 자리인 줄 믿습니다. 제가 여러분 오늘 이 세겜이라는 곳, 이 자리가 세겜인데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 요한복음 4장을 한번 찾아볼까요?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수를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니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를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예배할지니라. 아멘. 너무 많이 들었던 말씀 아닙니까? 자, 예수님께서 사마리아라는 곳을 가십니다. 예수님 사마리아를 갔는데 대낮에 우물가에 갔어요. 근데 어느 여인이 물을 뜨러 옵니다. 근데 그 여인의 아내가 남편이 5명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의 시선이 너무 무서워가지고 사람들 없을 때 떼약볕에 물을 뜨러 갑니다. 근데 예수님이 만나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너 남편이 5이지. 근데 그거 말고 또 있지. 근데 그 남편 네 남편 아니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옳소이다. 그러니까 여인이 당신의 말씀이 맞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이 여인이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는데 당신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이다 하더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마리아인이라는 인종이 있는데 얼마 전에 뉴스에서도 독특한 율법을 지키면서 이스라엘과 유대인들과 틀린 율법을 지키는 사마리아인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들이라는 성경 구절도 있는데 일단 사마리아인은 특수 혼혈 집단이에요. 그 사람들을 무시했어요. 왜냐하면 아시리아라는 나라에서 멸망하면서 혼혈 정책을 쓰고요. 그 사람들을 피를 섞이게 만들었어요. 이스라엘에 있는데. 그 사람들이 그래서 나중에 우리가 배웠던 느헤미야 때 성전을 새로 이렇게 지으니까 우리 사마리아인들도 거기 가서 예배 드리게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넨 안 돼. 너넨 더러운 피가 섞였어. 너넨 그리고 옛날에 우상 섬겼잖아. 안 돼. 못하게 했어요. 그러니까 그들도 모세의 오경을 알았는데 안 되겠으니까 그리심산, 아까 보였던 그 그리심산에다가 성전을 짓고 자기들이 예배를 드렸어요. 오늘 이 여자가 한 얘기가 그거예요. 당신네들 우리 인정하지 않지 않습니까? 우리는 그리심산에서 그 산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거기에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물어보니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니라. 예배는 그 장소가 아니야. 교회에서만 예배드리는 게 아니라 너 있는 그 처소에서 신령과 진리로 예배드리는 게 참 예배다. 나를 품에 젖어있는 사람들한테 비난받는 그 여자에게 네가 있는 곳, 네가 오늘 예수님 만난 그곳이 예배의 장소라고 이렇게 알려주십니다. 여러분, 1000년 전에 있었던 그 일, 1300년 전에 있었던 그리심산과 세겜에서의 그 예배가 1300년 후에 예수님이 다시 그 여인을 만나주면서 그 그리심산을 회복시켜주면서 예배의 자리로 만들어주시는 겁니다. 제가 존경하는 신학교에서 제 설교학을 가르쳤던 유흥열 교수님이라고 계십니다. 아주 훌륭하신 분이고 제가 미국에 갔을 때 꼭 그 교회는 가보고 싶어갖고 택시비 5만 원 들어가면서 그 교회까지 갔었습니다. 워싱턴에 있는데요. 대통령이 그 교회로 와서 이렇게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 목사님이 가르쳤던 강의 중에 가장 제가 감명 깊었던 건 오늘 이 예배가 너희들 오늘 이 하는 설교가 마지막 설교라고 생각하고 준비하라고 그럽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100년, 1000년 살 것 같지만 오늘 이 시간이 지나면 이 시간 되돌릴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순간이 바로 우리에게는 주어진 마지막 시간입니다.
내 마음을 감찰하시는 하나님께서, 내 머리카락까지 세심 받으신 하나님, 또 내 마음속에 온탕 많은 그 음란한 생각, 나쁜 생각, 미워하는 생각, 시기심, 탐욕 이런 거 다 세심 받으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예배를 보고 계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마음을 다 들여다 보고 계시다는 겁니다. 이 마지막 예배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여러분, 다른 사람을 보지 마십시오. 악하고 부족한 이 상하에 있는 내 마음, 분노에 쌓여있는 내 마음 속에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오늘 우물가의 여인처럼 그 여인을 위로했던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위로를 받고 새 힘을 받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야만이 우리의 예배가 하나님 앞에 상달될 수가 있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시간부터 우리 이제 교회를 나가면서 이제 진짜 내 예배의 시작이다. 사람을 만나도 하나님을 만나는 것처럼, 작은 일을 해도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삶이 우리 모든 전 생애를 차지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가인과 아벨 다 아시잖아요. 제가 가인과 아벨을 보면서 주일학교 교사 때 아이들한테 이렇게 해드렸어요. 봐라, 가인은 곡식 가지고 걷어가지고 제단에 올려놓고 아벨은 염소를 딱 쳐 죽여가지고 피 흘린 거를 가지고 했으니까 누가 더 힘들었겠어? 하나님이 뭘 받았겠어? 아벨 거요. 아이들이 그랬잖아요. 근데요, 하나님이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여러분 얼마? 그 사람을 먼저 받으신다는 거예요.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시고 아벨과 그의 제물은 열납하신 거예요. 여러분, 나를 참 제단의 예물로 드릴 수 있는 그런 예배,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 아픔과 상처에서 우리가 회복되는 예배가, 그런 예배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